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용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자, 내가
용원아, 생일 축하해!
잠깐, 잠깐만.
야, 어떡해?
오늘 용원이 생일이야. 다들 정신 똑바로 차려. 응? 우리 강남에 있는 술집에서 6시에 모이기로 했는데 술집에서 보자.
그래, 뭐 술도 없고
아, 술이 가자, 가자, 가자.
아, 그래. 친구들이구나. 생일이라고 모인 거야?
안녕하세요.
아들. 아, 내가 집을 잘못 찾아왔나?
엄마!
왜 이러세요?